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년 연애 코치 은정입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여자가 정신 못 차리는 신체 부위 6곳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리 오빠들, 손바닥을 만져보고 손등을 만져보세요. 손등을 만졌을 때와 손바닥을 만졌을 때의 느낌은 차이가 큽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터치를 했을 때 더 자극적으로 느껴지는 부위가 있고 잘 느끼지 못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오늘은 남성들이 잘 모르는 여자들이 가장 자극을 많이 받는 신체 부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모르고 계셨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같은 시간 동안 터치를 하더라도 여자가 강한 자극을 느끼는 부위가 있고 별 느낌을 받지 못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별로 자극이 없는 부위를 터치하며 시간을 낭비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내 파트너와 본 게임에 들어가기 전 서로를 터치하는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남자들이 욕망이 앞서서 터치하고 교감하는 과정을 건너뛰고 무작정 돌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경우에 감정을 중요시하는 여성은 애정을 느끼지 못하고 자신의 몸만 원하는 것 같아서 상처를 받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육체적으로 제일 가까워지는 순간에 정신적으로는 오히려 멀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반대로 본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을 터치해 주더라도 여자가 충분히 자극을 느끼고 감동을 받을 수 있는 효율적인 신체 부위들이 있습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자는 직접적인 관계로 만족감을 느낄 확률이 40로 절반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자 2명 중 1명은 관계를 가질 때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이 확률을 끌어올리기 위해선 효율적인 터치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상한 곳을 터치해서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같은 시간을 들이더라도 여자가 더 자극적으로 느끼고 흥분하는 여자의 신체 부위에 대해 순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6위 입술. 입술은 얼굴에서 코 다음으로 가장 돌출되어 있는 부위로 다른 피부와는 다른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술에는 신경 말단이 모여 있는데 신경 말단 이 무려 손가락 끝보다 100배나 더 많다고 합니다. 손가락을 만지는 것보다 입술에 자극을 주는 것이 100배나 더 효과적인 것이죠. 입술은 조금만 만져도 행복과 관련된 호르몬이 나오며 기분이 좋아집니다. 입술을 자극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입술에 직접 키스하지 않고 주변에 입을 맞춰도 충분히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술 주변에 입을 맞추면서 여자의 기대감과 감각을 끌어올리고 그 뒤에 입술에 직접적으로 키스하기 시작하면 여자는 자극적인 느낌을 받고 절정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결혼한 지 오래되었거나 만난 지 오래된 커플은 입맞춤을 잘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오랜만에 파트너와 입술을 맞추며 사랑을 나눠보는 것은 어떨까요? 5위. 여러분은 뒤에 바람을 부는 장난을 해보거나 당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뒤에 누군가 갑자기 바람을 흩으며 몸이 가르르 떨리면서 간지러운 느낌을 받습니다. 그만큼 귀는 예민한 부위 중 하나인데요. 전 이 과정에서 이곳을 아예 손을 대지 않거나 건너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귀는 옷을 벗지 않아도 충분히 만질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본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터치하기에 적절한 곳입니다. 뒤에는 감각 수용체가 많이 있고 모든 게임이 끝나는 신체 부위이기 때문에 귀를 자극하면 절정에 도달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고 절정을 더 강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귀를 통해 자극을 주려고 하다가 침을 잔뜩 묻히면 오히려 불쾌감을 줄 수도 있으니 부드럽게 살짝씩 귀를 터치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여자는 청각적인 부분에 약하기 때문에 뒤에 부드럽게 입 맞추다가 사랑한다는 말을 작게 속삭이면 여자는 등줄기에 짜릿한 느낌을 받으면서 몸이 후끈 달아오르게 됩니다. 4위 목도 귀와 마찬가지로 옷을 벗지 않아도 만질 수 있는 부위입니다. 때문에 여기부터 4위까지는 시작 전 단계에서 자극을 주면 좋은 부위죠. 여자들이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면서 목선을 보여주거나 하는 행위가 모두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는데 사용되는 행동입니다. 목과 귀는 그만큼 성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자극을 쉽게 받는 부위입니다. 특히 목 뒷부분에 살짝 입맞추면 굉장히 설레면서도 로맨틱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뒷부분만 아니라 앞부분에도 부드럽게 입맞추며 아프지 않을 정도로 살짝 깨물어 보세요. 드라큘라와 관련된 만화나 영화에서 드라큘라가 여성의 목을 흡혈하는 장면에서 대다수의 여성이 성적인 자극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 밤엔 드라큘라처럼 내 파트너의 목을 부드럽게 입 맞춰주며 살짝 깨물어 보세요. 파트너는 짜릿한 느낌을 받으면서 금세 절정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삶이 가슴. 대부분의 남성들이 여자들의 가슴을 좋아하지만 어떻게 자극해야 하는지 그 방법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고 주무르는 경우가 많죠. 일단 크기에 따라서 자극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작은 가슴의 경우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 파트너의 크기가 작다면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할 수 있으니 너무 강하게 하기보다 오히려 부드럽고 약하게 자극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이 큰 가슴을 가지고 있는 경우 지방층이 두꺼워서 작은 가슴보다 27 정도 자극을 덜 느낀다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가슴의 아랫부분인 아랫가슴이나 그 주변 옆구리 쪽에서부터 쓸듯이 자극을 주는 방법이 좋습니다. 여성은 가슴 자극만으로도 홍콩 여행을 할 수 있다고 하니 특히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자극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2위 허벅지 안쪽.
허벅지 안쪽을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쓱쓱 쓸듯이 만져보세요. 파트너는 금세 자극을 받고 더 큰 자극을 원하게 됩니다. 이때 기대감이 가장 커지며 얼른 본 게임을 시작하고 싶어 하죠. 허벅지 안쪽은 정말 민감하고 예민한 부분이라서 술자리에서 허벅지 안쪽에 손을 대며 오늘 하룻밤을 원한다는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특히 소중이와 이쁜이가 가까운 자리에 있기 때문에 본 게임에 들어갔을 때 자극을 상상하며 기대감이 빠르게 커지고 얼른 시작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게 만들 수 있는 부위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오히려 상대방을 애타게 만들 수도 있는 것이죠. 1위 여자의 그곳 역시 제일 중요하고 큰 쾌감을 느끼는 부위는 여자의 그곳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중에서도 그곳 윗부분에 있는 조그마한 콩알은 남자의 소중이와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부위는 오로지 성적인 쾌감만을 위해 존재하며 다른 기능은 없습니다. 쾌감만을 위해 존재하는 기관인 것이죠. 이곳을 잘 공략한다면 파트너 엄청난 자극을 줄 수 있답니다. 심지어 직접적인 관계보다 이곳을 공략했을 때 훨씬 더 오선생님을 많이 경험한다고도 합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가장 자극적으로 느끼는 대표적인 부위들을 알아봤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선호하는 부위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부위라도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것이 중요하며 서로 대화를 통해서 맞춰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성분들은 그냥 빨리 본 게임에 들어가고 싶으시겠지만 파트너와 같이 사랑을 나누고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자극을 느끼는 예민한 부위를 찾아서 효율적으로 상대의 템포를 끌어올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국 사랑이라는 것은 서로가 맞춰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중년 연애코치 은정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